문학춘추 이천십구 년 여름호에 실린 제 시 두 편을 낭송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새재역에서 일 편 정하선. 어두운 새벽길 십리 자전거에 고추 세 자루 실어다 퍼놓고 아내가 이고 오는 고추 마중하여 내린 뒤 나무 의자에 앉아 한숨 돌리고 남광주행 첫 차표를 산다. 물에 말아먹은 찬밥이 걸어온 십리길 깊이만큼 가라앉지 못하고 꿀렁거린다. 땀 식으니 이마에 가을이 차다. 오늘은 꼭 들렸다 오리. 광주서 자취하는 자식들 얼굴 그리운 다정으로 만져보지만 고치 팔기 바쁘게 오후에 또 고추 따야 내일 팔 것이란 생각 밑에 깔려. 오늘은 운수 좋아 가다가 찻간에서 떠리하게 해 주시오. 고기 함지방 내리며 장선포 안면 많은 아주머니 눈 인사를 한다. 장맛비. 정하선. 왜 이렇게럼 날마다 비만 온다냐. 하늘이 빵꾸가 났는가 어쩐가. 저놈의 빗부랭기를 그냥 확 뽑아버렸으면 좋겠는디. 엄니, 빗부랭기를 다 뽑아버리면 가물 때는 어쩔라고. 빗부랭기를 솎아내야지.